네.
오늘 안경섬 와가지고 오늘 저거 물때입니다. 저거 물때인데 FS 목줄 매듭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목줄 매듭, 저기 바늘 매듭이죠. 바늘 매듭에 여기 수축 고무를 끼웠습니다. 라이터로 지져가지고 전기용 수축 고무입니다. 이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하얀색으로 투명 색깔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늘을 맬 것입니다. 보통 돌리는 바퀴수를 한 많게는 10바퀴, 한 최소 7바퀴 이상은 돌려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어가지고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퀴를 돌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끈 뒤에 줄 처리를 잘해야 됩니다. 이 줄과 뒷줄 이 E자형으로 나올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그래야 강도가 많이 나옵니다. 여기 당겨 들어갈 때 손가락 쥐어가지고 끝까지 최대한 한 코에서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선이 정렬이 잘 안 됐을 때 가운데로 정렬을 좀 해줍니다. 정렬을 가운데로 갈 수 있게 당기면서 선 정렬을 잘 해준 상태에서 여기서 어느 정도 당겼다 싶으면 이제 침을 발라줍니다. 여기에 이제 당기면서 마찰 강도 때문에 줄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찰 강도 때문에 침을 발라주겠습니다. 침을 바른 상태에서 다시 잡고 이제 바늘 뒤쪽으로 선을 맞춥니다. 정렬이 잘 안 됐죠. 예, 이 끝선과 이 끝선이 가운데가 갈 수 있게끔 끝선을 이렇게 돌려서 당겨줍니다. 당겨 다음 이제 다시 한번 손으로 한 두 바퀴 정도를 감고 다시 이제 선을 마무리해야 됩니다.
여기 이 선 감을 적에도 여기 줄과 이 겹치게 감으면 안 좋습니다. 여기에 마찰이 또 생기니까. 그래서 따로 이렇게 감아주는 겁니다. 감아준 상태에서 이 선을 잡고, 라인은 20호 줄입니다. 20호 목줄. 그리고 라인 커팅 할 적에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보통 우리가 이렇게 자르는데 새우를 끼우려면 새우가 잘 들어갈 수 있게 20호 줄이니까 굵잖아요. 굵으니까 이 대각으로 잘라주면, 대각으로 이렇게 커팅을 해주면 새우를 끼웠을 적에 쉽게 이물감 없이 잘 들어가지게 됩니다. 우리 안경섬 대부시리 낚는 낚시 지금 바늘 채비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